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하는 개방감이 좋은 대면식 LDK 구조의 신축 빌라를 찾으시나요? LDK 구조의 단점은 전체적으로 집이 작다면 가구 배치를 할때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실면적 33평이 넘어 거실과 주방까지 커서 LDK 구조의 설계가 더 돋보이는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총 11개 동의 대단지이며 현재 2차분 2개동 16세대를 분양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약 23평. 실사용 면적은 약 33평이며 큰방 3개와 알파룸까지 있는 투베이 구조입니다. 1차보다는 집이 커서 개방감이 훨씬 좋으며, 알파룸까지 있어 활용성까지 좋습니다. 버스 정류장 7분 거리로 광주 시내 강동역, 삼성역 방면의 노선이 있으며, 경강선 초월역까지 2km로, 자차 5분, 버스는 도보 포함해서 1 0분이면 전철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단지 퀄리티와 구 3번 국도인 경충대로와 곤지암 IC를 통한 중부고속도로 진입도 빠른 곳입니다. 생활권을 참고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방문 예약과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목소리> Is my love for you? Mm -hmm. Let the sound. From the city gates, hear heaven bless this day. And let all the elders say that this love was worth the wait. Let go and hear the sound. Pull all the barriers down. I cherish the one I found. This is my love for you. This is my love for you. This is my love for you.